관광객 여러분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굳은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요 이렇게 끝까지 한 분도 안 가시고 자리 지켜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평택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 무대를 맡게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신나게 한번 놀게 해드리고 가려고 마지막에 올라왔거든요. 그동안 흥을 좀 참느라 힘드셨죠. 우리 여기 누나들 난리 났어. 어? 막 플래시 터트리고 누나, 눈에 띄어. 너무 눈에 띄어. 머리에 반짝반짝한 건 뭐야? 그 자전거 탈때 쓰는 거 아니야? 자, 오늘 여러분만 즐거우시면 되고요. 마음껏 흥나게 한번 놀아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번째 노래 김희정 노래 당신은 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시노메, 시아또 모르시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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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을 위해 시노, 모르시노. 내가 짜기다, 꽤니 사랑이 최가 변하는 거. 시노메, 시 는 노래였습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신데요. 제가 오기 전에도 우리 태, 평택 시민 여러분들께서 흔히 굉장히 많은 분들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숙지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모인 인원수에 비해서 박수 소리가 굉장히 작은 것 같습니다요. 아니 우리 평택이 이렇게 못 노는 곳이었나요? 평택의 소리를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감사. 그, 무대가, 야외 무대다 보면은, 좀 가까이 있는 무대가 있고, 좀 멀리 되어 있는 무대가 있는데요. 오늘 무대는, 비교적 여러분하고 좀먼거 같아가지고, 멀어요, 멀어요. 여러분들의 소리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을 들으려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모시던 거에 두 배, 지르시던 거에 두 배는 질러주셔야, 저한테도 그 에너지가 올것 같은데요. 다시 한 번, 박수와 함성! 뭐, 이 정도는 나와야죠. 어, 내일 쉬, 쉬시잖아요, 여러분. 어, 내일, 뭐, 목 쉬어도 내일 괜찮잖아요, 그죠? 이런 날 아니면 우리가 또 언제 돕니까? 그죠? 이번에는요, 어, 우리 중간중간에 우리 형님, 누님들도 계시고, 어, 여기 보니까 동생들도 많이 오셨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엄마, 아빠들, 어머니, 아버님을 위해서 김희재가 정통 트로트 곡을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 다른 데 가면 요 얘기하면 박수 쳐주던데. 선택이 반응이 느리네. 에? 김희재가 정통 트롯을 들려드리려고요. 이거 봐, 이거 봐, 또 느려, 또 느려. 분홍색 우비스 엄마, 왜 박수 안 치는겨? 자, 다시 한번 정통 트롯을를 가지고 왔어요. 제목은 정든 사람아. 제목이 뭐라고요? 그렇지 이번에 구롱색 엄마 대답 제대로 해서 제목이 뭐라고요? 정든. 같이 손 머리 위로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세번 시작. 요런건 키가 막히게 해요. 자요렇게 같이 한번 즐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든 사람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you <laughs> know 좋아하실까봐 정든사람아 정통트로트 한곡 불러 제껴봤습니다 마음에 드셨습니까? 네! 그 박수 한번! 네. 저 뒤에 계신 분들도 함께 즐겨주시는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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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리 흰색 우비 입고 계신 분들은 평택 시민 여러분들이십니까? 네! 맞습니까? 네! 예 네. 근데 반응이 안좋아! 시민 여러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왜 진작 이렇게들 안해 내가 다 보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이제 몇곡안 남았어요 지금부터 진작 놀아주셔야 돼요 가능하시겠습니까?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자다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팬스에 기대고 계신 분들은 박수를 진짜 안쳐 내가 다 보고 있는데 자 함께 즐겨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김희재가 댄스곡 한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사랑아 제발 같이 놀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수 있게 도와줘 나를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목소리> 이별하면 남기처럼 뭉살도 남아봐 보고 봤서 병이 심해져 <목소리> 약을 먹어도 안돼 <뭔데 목소리> 병원에 가도 안돼 멀도 내 사랑 나를 너 없이도 내가 흔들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쓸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고 노래 못할거같아갖고 평택시민여러분 안녕히계세요 안해 아, 네, 안해 안녕히계세요 이거봐 누나들 진작에 이렇게 놀았으면 얼마나 좋냐고 다 끝날때 되니까 힘들다고 평택이 흥이 많은줄 알았는데 서울 가가지고 흥이 하나도 없다고 얘기해야 될것 같아요. 우리 평택시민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잘 오셨습니까? 오늘 비가 와서 걱정하면서 왔는데요. 이렇게 밝은 미소로 맞아주시고, 김희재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 김희재 진짜 만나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 소감 들어보세요. 진짜로요? 와, 뒤에 평택시민 여러분들 다저 만나고 싶으셨어요? 진짜 너무 사랑해 내가 가서 한 번씩 다 안아드리고 싶어 네? 내가 진짜 여기만 뚫려있었어도 내가 진짜 가는건데 여기를 막아주셨네 다행히도 다음에 김희재 길에서 만나면 제가 누나 형님들 다꼭한 번씩 안아드릴게요 그때 우리 평택에서 만났었지 하면서 꼭 반갑게 인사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어, 늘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예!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 왜이베 누가들 김희재가 제일 중요하대요 앞에는 여러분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게 건강입니다 아시겠죠? 네 예! 어, 저희가 TV에서 열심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 즐기실 만한 노래들 많이 불러드릴 테니까요 저희 보시면서 늘 웃으시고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들 식사 꼭잘 하셔야 돼요. 먹는 약보다 밥 먹는 게더 건강에 좋대요. 아시겠죠? 꼭 식사 챙겨드세요. 예, 이제 좀 말이 길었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주황색 여러분 소개하려고 우리 평택시민 여러분들한테 좀잘 보이려고 내가 이렇게 좀 엉덩이를 좀 흔들어 봤고요 자 우리 주황색 손 한번 들어보세요 평택시민 여러분 이분들이요 어, 김희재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서 어, 항상 공연장마다 응원하러 와주시는 그리고 항상 공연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와서 어제 와서 기다리시고 이러시는 분들입니다 김희재와 희랑별 저희 팬클럽에게 박수 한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랑별 평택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린 평택호밤빛 마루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예늘 이렇게 우리 주황색 아 불빛 아 볼수 있어서 너무너무 아 행복합니다 가지 말라고 아 <laughs> 아 네. 아 네. 아 가지마 가지 마, 오빠 누가 그랬어 여기 나보다 동생이 왔나보지? 응, 나보다 한 3살 정도 많아 보이는데? 아니야? 아 3살 어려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동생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 뒤에 보니까 우리 또 굉장히 오늘 앞에 다양한 가수분들이 올라오셔서 어 젊고 어린 우리 청년분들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아까 막 김나영 씨 노래하실 때도 막 흔드시고 우리 태연이 할 때도 이쪽에 이렇게 보니까 앉아있던데 집에 갔나 어린 친구들? 갔어요. 김나영 누나 끝나서 집에 갔나 봐요. 어, 아 제가 여러분 9월 18일날 어 앨범이 나와요 앨범이. 여기에 나는. 어, 발라드를 내가 평소에 좀 좋아한다. 손한번 들어보세요. 어, 여기 우리, 저랑 비슷한 연령대가 있나 봐요. 발라드를 좋아한다. 예, 네, 제가 9월 18일날 저녁 6시에 발라드 앨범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우리 여기 젊은 학생들도 좋아할 만한 노래들 많이 담았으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몰라 안들려 거리가 멀어서 하나도 안들려요 이뭐 네, 어렴풋이 스포라는 말이 들리는 것 같은데 안들려? 난 못들었어 못들었어 자 여러분 기다려주시면 알아서 나올건데 뭐 그때 들으면 되지 뭘 스포를 해달라 그래 성격비고해자 오늘 우리 엄마 아빠들 많이 오셨으니까요 엄마 아빠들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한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우리 뒤에 계시는 평택시민 여러분들 다 아는 노래 불러드릴 건데 같이 한번 즐겨주실 수 있을까요? 네. 혹시 일어나서 춤을 춰도 되나요? 네. 괜찮나요? 네. 아, 여러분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보세요! 네. 여러분들의 그동안 숨겨놨던 댄스 실력을 마음껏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잘 보고 눈에, 마음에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꽃읽든 남자 같이 놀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por el paso. Ja dit is so tyd vir jou